안녕 여러분! 오늘은 Word 팔백 unit fourteen Nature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펜과 형광펜 준비해 주시고 집중해서 발음 따라하면서 해야 돼요. 자, 같이 가보겠습니다.
Unit fourteen. Nature.
시작. Nature. 한 번 더. Nature. 자, 펜 꺼내볼까요? 자, 여기서 nay 할 때 A가 여기서 A 소리가 나죠. 에 소리도 있고 아 소리도 있지만 여기는 A 소리 나서 nature. 시작. Nature. 한 번 더. Nature. 자, 자연이란 뜻이죠. 이거는 사람이 만들지 않은 모든 것들 말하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환경, 그다음에 사람, 아니 동물, 그다음에 나무 이런 것들 적을게요. 사람이 만들지 않는 것들 이렇게 적어주십시오. 자, 다 적었으면 일 번 단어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Light.
시작. Light. 한 번 더. Light. 마지막으로 light. 빛이죠. 근데 우리가 light가 또 다른 뜻도 있지. 가벼운이라는 뜻이 있다는 것도 적어볼게요. 형용사일 때 가벼운. 그 light, 빛의 우리 반대말은 뭐죠? Dark. 그쵸? 가벼운의 반대말은 heavy. 이렇게 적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light는 빛이란 뜻도 있지만 가벼운이란 뜻도 있다는 거 우리 같이 기억해 주시고 읽어볼게요. Energy from the sun. 오, 에너지인데 어떤 어디서 온? 해에서 태양에서 온 에너지래요. 같이 예문 읽어보도록 할게요.
The light behind the trees is very bright.
시작. The light behind the tree is very bright. 오, 그 tree 뒤에 있는 빛이 엄청 밝대요. 자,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Ocean.
자, O에다가 강세를 주고 해보자. Ocean. 시작. Ocean. 한 번 더. Ocean. 마지막으로 ocean. 자, 여기 의미를 먼저 볼게. A very big sea래. 근데 sea도 바다죠. 그럼 이 ocean과 sea의 차이가 뭘까? 여기 적어보자. Ocean과 sea의 차이는 이거는 우리 땅 주변에 작은 바다를 얘기해요. 우리가 직접 바- 수영하고 하는 곳, 땅 주변에 작은 바다.
Ocean은 대양 같은 거야. 대양. 우리 그거 알죠? 태평양, 대서양 이런 것들. 그것을 우리가 ocean이라고 합니다. Sea라고 하지 않습니다. 물론 가끔 sea라고도 하긴 하는데 보통 평상적으로 우리가 쓸 때 작은 바다, 우리 땅 해안 주변에 있는 바다를 sea. 저기 멀리 태평양 같은 거는 ocean이라고 합니다.
The ocean is home to many sea animals.
시작. The ocean is home to many sea animals. 그 바, 바다는 집이래. 많은 바다 동물들에게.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Ocean, a very big sea. 좋습니다. Land.
Land.
시작. Land. 여기는 강세 없이 그냥 부드럽게 갈게요. 시작. Land. Land. 마지막으로 land. 봅시다. An area of ground. 땅의 부분이죠. 땅의 영역. 그게 땅이죠. Ground 땅, land 땅. 그냥 이거는 다 같이 외워줄게요.
They will build a house on this piece of land.
시작. They will build a house on this piece of land. 이 땅의 부분에 어, 집을 지을 것이다. 자, 그럼 한 번 더 같이 읽고 가보겠습니다. 시작. Land. An area of ground. 자, 밑으로 내려서 beautiful 가겠습니다.
Beautiful.
시작. Beautiful. 우리 view에서 조금 강조 들어가면서 가자. 시작. Beautiful. 한 번 더. Beautiful. 마지막으로 beautiful. 자, 이 단어는 어떻게 된 거냐면 beauty랑 ful이 합친 거예요. Beauty는 아름다움이죠. 네. 아름다움. 오, 한글이 안 써져. 그 미가 full, 가득 차다. 오, 미가 가득 찬 beautiful. 그래서 아름다움입니다. Being very pretty. 아주 <laughs> 이쁜 거, 이쁜 상태인 거죠. Being 상태. 아주 예쁜 상태. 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ky looks beautiful.
시작. The sky looks beautiful. Looks는 뭐뭐처럼 보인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는 거죠. 하늘이 아주 아름답게 보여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Beautiful. Being very pretty. 좋습니다. 다음은 여기.
Island.
Island. 자, 들었을 때 우리가 소리가 안 나는 묵음이 있죠. S에다가 줄을 치고 소리 안 나니까 X를 해봅시다. S는 발음이 안 되는 지금 단어입니다. 같이 가자. I, I에다가 강조 넣어서 갈게. 시작. Island. 한 번 더. Island. 마지막으로 island. 좋습니다. A piece of land in the middle of the sea or ocean. Island는 보통 모든 면이 물로 surround 돼 있죠. 둘러싸여 있죠. 그게 island입니다. 한 면이 근데 땅이랑 연결되어 있으면 그건 반도잖아. 그것도 한번 해볼까? Peninsula. 반도. 그러면 반도는 땅에 한 면이 어, 육지에 연결돼 있어. 연결된 땅. 그럼 island는 모든 땅이, 모든 면이 물로 둘러싸인 땅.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읽어보자. 다시 한번. Island. A piece of land in the middle of the sea or ocean. 예문 듣고 가겠습니다.
Many people came to visit this island.
시작. Many people came to visit this island. 좋아요.
Birth.
Birth. 마지막에 th, th로 우리 혀를 살짝 물었다 놔주는 거예요. 시작. Birth. 한 번 더. Birth. 마지막으로 birth. 좋습니다. 탄생, 출산의 뜻이 있어. 그러면은 아기를 낳다를 영어로 뭘까? Give a birth라고 합니다. 출산하다. 탄생을 준다는 거죠. 낳음으로써. Give a birth. 시작. Give a birth. The time when a young animal is born. 스스로 태어난 게 아니고 엄마나 어미 동물에 의해서 태어나오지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로 태어나졌다, 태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린 동물이 태어난 때, 그게 바로 탄생, birth입니다.
The cat gave birth to four kittens.
시작. The cat gave birth to four kittens. 여기는 왜 a가 없어? 네 마리를 낳았기 때문입니다. 자, the cat gave birth to four kittens. 그 고양이가 네 마리의 아기 고양이를 낳았다. 같이 읽어봅시다. Birth. The time when a young animal is born. 좋습니다.
Wild가 나왔네요.
Wild.
시작. Wild. 한 번 더. Wild. 야생이죠. 사람의 때가 타지 않은 거죠. Nature처럼. Living or growing outside in nature. 오, 그러네. 여기 nature라는 단어가 또 나왔네요. 살거나 자라난데 밖에서. 그것도 자연에. 자연 밖에서 자라난 거죠. 그럼 사람의 때가 타지 않는 거야. 그러면 야생동물은 영어로 wild animal. 그다음에 사람과 함께 사는 아이들은 우리가 pet이라고 부르죠. 애완동물. 적어줄게요.
Many wild animals are drinking water here.
시작. Many wild animals are drinking water here. 많은 야생 동물들이 물을 마신대, 여기서. 자, 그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Wild. Living or growing outside in nature. 바깥 외부에서 살거나 자라는데 그게 바로 자연 바깥이죠. 다음.
Feed.
Feed. 한 번 더. Feed. 마지막으로 feed. 먹이를 주다 안 또는 먹다라고 하죠. 여기 예문에서는 to give food to an animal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young한 우리 아기들한테 주- 밥을 줄 때도 feed 한다고 하거든요. Young child. 그냥 baby라고 해주죠. Baby. 사람. 사람 아기한테 밥을 줄 때도 feed 한다고 해요. 동물한테만 쓰진 않아요. 근데 이제 다 큰 여러분 나이대나 선생님 같은 나이대한테는 feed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to give food to an animal or baby.
Baby birds cannot feed themselves.
시작. Baby birds cannot feed themselves. 아까 먹다라는 의미로 이거 썼네요. 아기 새들은 스스로 먹을 수가 없다. Themselves에 우리 줄을 쳐봅시다. 그들 스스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Feed. To give food to an animal or baby.
The ocean is. Baby birds cannot feed themselves.
잘못 눌렀어.
Seed.
시작. Seed. 한 번 더. Seed. 마지막으로 seed. A small hard thing from a plant. 작고 딱딱한, 여기서는 딱딱한이라고 해석해야 되죠. 단단한이라고 할까? 딱딱한.
또는 단단한. 식물에서 나온 건데 작고 단단하대요. 씨앗. 씨앗은 보통 자기를 보호해야 하기 때문에 그 새싹이 나오기 전에는 단단하게 그걸 커버를 해놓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He is planting some seeds.
보자. He's planting some seeds. 심고 있는 중이에요. 씨앗을. 자, 그럼 씨앗을 우리가 또 먹는 걸로 표현할 때는 어떻게 표현할까? 봅시다. Grains. 이걸 뭘까? 곡물이죠. 우리가 먹는 쌀, 현미 이런 것들 다 grains라고 하는데 그거 다 씨앗이잖아요. 그래서 grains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seed라는 표현도 있고 grains는 우리가 먹는 씨앗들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Without.
자, without 한 번 더 시작. Without 한 번 더 without 마지막으로 without. 저 with가 뭐뭐 함께인데 나가버렸대. 그래서 같이 하는 게 아닌 같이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없게 되는 겁니다. Not having something. 무언가를 가지지 않은 상태에. 그럼 without 뒤에는 우리가 명사도 쓰는데 만약에 without 뒤에 동사가 오면 어떻게 될까? 해석을. 이건 뭐뭐 없이잖아요. 만약에 without eating이라고 해보자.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 먹는 것 없이. Without 뒤에 동사 이렇게 ing가 오면 뭐뭐 하지 않고라고 해석도 합니다. 해볼까? Without dancing, 춤추지 않고. Without sleeping, 잠자지 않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자, 그럼 같이 예문 들어보자.
Without water, nothing can grow here.
시작. Without water, nothing can grow here. 여기 명사가 왔으니까 물 없이 어느 것도 아무것도 자랄 수 없다. 여기선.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 시작. Without not having something. 자, 이번엔 그럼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영어를 읽어주면 뜻을, 아, 선생님이 영, 영영풀이를 읽어주면 단어와 뜻을 말해보도록 할게요. Energy from the sun. 시작. Light. 빛. A very big sea. 시작. Ocean. 바다. An area of ground. Land. 땅.
Being very pretty. 시작. Beautiful. 아름다운. A piece of land in the middle of the sea or ocean. 시작. Island. 섬. The time when a young animal is born. 시작. Birth. 탄생, 출산. 같이 해야 돼. Living or growing outside in nature. Wild. 야생에. To, keep, <laughs> to give food to an animal. Feed. 먹이를 주다 또는 먹다. A small hard thing from a plant. Seed. 씨앗. Not having something. 시작. Without. 뭐뭐 없이. 자, 그럼 이번엔 반대로 해볼게. 단어를 읽을 테니 여러분들 영영풀이를 같이 읽어줘야 돼요. 선생님 하면 안 돼. 시작해볼게요. Light. Energy from the sun. Ocean. A very big sea. 좋습니다. Land. An area of ground. Beautiful. Being very pretty. Island. A piece of land in the middle of the sea or ocean. Birth. The time when a young animal is born. Wild. Living or growing outside in nature. Feed. To give food to an animal. Seed. A small hard thing from a plant. Without. Not having something. 자, 여러분. 오늘 지금 첫 번째 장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런 의미나 발음이 헷갈리면 다시 한번 들으면서 연습하고 단어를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